안녕하세요, 매니악 채널의 안호준입니다. 예전부터 궁금한 게 있었어요. 자동차를 되게 좋아하면서 과연 그란투리스모라는 게임 시뮬레이션, 그죠?
네.
시뮬레이션이랑 실제랑 과연 얼마나 똑같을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광주에 있는 한 디테일링 샵에 왔습니다.
자, 이제 시뮬레이션과 실제가 얼마나 밀접한 연관이 있는지 제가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이제 레이싱 선수인 병찬이와 제가 시뮬레이션 연습을 할 건데요. 이렇게 실제에서 뭐 understeer라든지 oversteer라든지 이런 차량에 있을 수 있는 움직임들을 여러 가지로 테스트해보고 연습을 한 뒤에 영암 서킷으로 달려가서 똑같이 해볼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해보는 거는 이제 병찬 레이싱 선수가 할 것이고, 오준님과 저는 이제 시뮬레이션 연습해서 여러분들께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차는?
차는 그 그란투리스모에 292 M3 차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병찬 군이 타고 있는 차가 292 M3여가지고 네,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네. 저 차 말하는 거 맞지? 네. 아, Good! 재밌겠다.
똑같은 차를 섭외해가지고 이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진짜 재밌겠다.
네, 그리고 그 원래 그란투리스모에는 영암 서킷이 없었는데 유저분들이 만들어 주셨어요, 영암 서킷을.
예. 그 폴리포니 디지털에서 만든 게 아니고?
네네. 그래서 영암 서킷이 라이센스 문제로 등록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그란투리스모 유저분들이 유저 서킷을 만들어 줘가지고 엄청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영암에 좀 많이 비슷해가지고 그래도 연습이 되더라고요.
예. 아, 그죠.
그래서 가시죠.
한번 들어보자. 네네네. 예.
자, 그란투리스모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구동시켜 봤는데요. 첫 화면이 지금 My Home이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자, 차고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량 리스트, 제조업체별, 독일로 내려가셔서 BMW를 선택하시면 M3 쿠페 차량이 나오게 됩니다. 자, BMW 292 M3 차량이고요. 자, 차고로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흰색의 그 292 M3가 아까 보셨던 거랑 거의 흡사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똑같네.
총 배기량 3999cc, 뭐 차량 중량 1457kg, 구동 방식 FR 똑같습니다. 모든 게. 시뮬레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타이어 세팅인데요. 타이어 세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머신의 움직임이 달라집니다. 지금 선택된 타이어는 컴포트 소프트라는 타이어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타는 그 차량들에 꽂혀있는 그런 타이어와 움직임이 매우 비슷합니다. 자, 이제 292 M3 차량으로 컴포트 소프트 타이어가 세팅된 차량을 달려보겠습니다.
자, 코스는 그란투리스모 유저들이 만들어준 영암 상설 서킷 3km 정도고요. E92 M3 lap time은 약 1분 30초, 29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잘 탄 사람의 경우.
네네. 자, 이제 이 화면에 오시게 되면요, 저희가 driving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전자장비가 없는 상태로 테스트하기 위해서 했으니까 traction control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DCT off.
네. 그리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와, 영암까지 바빠서 못 갈 때 이렇게 타면 되겠네.
<laughs> 자, 지금은 영암 상설 서킷 9번 코너를 진입하고 있고요. 9번 다음에 10번. 10번을 탈출하면 직선주로가 나오죠. 자, 지금부터 lap time이 이제 시작될 건데요. 스타트 되었습니다.
이번에 attack 한번 해주세요.
자, 1번 코너를 지나고 있는 김병찬 선수.
진짜 똑같다. 타는 방법도 똑같은 것 같아.
네.
이거 밟고, 그지? 와,
실제 영암을 달리는 기분이 들어요. 실제로 달려보면.
그지?
자, 김병찬 선수가 시뮬레이션을 많이 연습을 평소에 하기 때문에 이렇게 smooth한 주행을 할 수 있고요. 막상 처음 하는 사람이 달려보면 이 극심한 understeer에 시달리게 됩니다. 자, 김병찬 선수 첫 lap 과연 lap time이 몇 초일지 궁금한데요.
방금 나올 때 살짝 oversteer 났던 것 같은데요?
네. 1분 28초 9.
와우, 빠르네.
자, 실제 1번 코너를 들어가는 브레이킹 연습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와, 파워 슬라이드.
똑같네. 똑같이 하네, 똑같이.
와, 차를 갖고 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시뮬레이션에서 파워 슬라이드를 구사하고 있는 김병찬 선수인데요. 사실 이 파워 슬라이드를 시뮬레이션에서 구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실제도 쉬운 건 아니지만 시뮬레이션에서 완벽하게 연습을 할 수 있다면 실제에서도 파워 슬라이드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자신하고 있어요. 실제 서킷에 가서 이걸 똑같이 재현해 낼 건데요. 과연 성공할지 실패할지 궁금하지만 저는 성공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근데 이 파워 슬라이드가 생각보다 그 영상들을 여러 영상들을 봤는데 이게 부드럽게 되는 게 진짜 역시 쉽지 않네요.
서킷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일들을 설명 좀 해주세요, 과니빠님.
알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oversteer입니다.
이게 oversteer. 오! 아까랑은 완전 다른 느낌인데?
Oversteer를, 네, 일부러 oversteer를, 이건 understeer입니다. Understeer는 쉽게 얘기해서 차량이 코너 안쪽으로 못 파고들고 밖으로 나가는 성질을 understeer라고 하는데요. Understeer 현상을 겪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김병찬 선수 한번 과진입, 욕심을 부려서 한번 진입해 보세요. 개언더 한번 보여주십시오. 보이신가요?
아, 꺾어도 안 들어가네.
보이신가요? 꺾어도 skid만 들리고, 아, 이거는 oversteer로 바뀌었네요. 자, 충돌, 충돌. 자, 이렇게 욕심을 부리면 시뮬에서도 사고로 이어집니다.
<laughs> 그러네.
네.
똑같네, 똑같네, 실제랑. 와.
아무래도 실제와 시뮬레이션의 차이는 중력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실제 oversteer를 잡는 것보다 조금 더 시뮬레이션에 잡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차를 뭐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완전. 이게 화면상에 잘 나타날지 모르겠는데요. 저 아까 잠깐 해봤는데요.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저희 일행 중에서 신입니다, 신.
자, 좀 이따 그 개오줌님의 oversteer 영상도 곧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아, 늦었다. 개언더 빵. 그 언더가 났다가 over로 확 바뀌고 이런 게 실제 M3보다 더 빨리 진행되니까 더 적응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어렵다, 어려워. 아, 진짜 게임 해보니까, 아, 게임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이제.
네.
그렇죠. 시뮬레이션.
진짜 이제는 시뮬레이션이라고 해야겠어.
네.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재밌긴 재밌어.
네.
어쨌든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실패했는데 연습하다 보니까 정말 정말 됐어요.
과연 응. 아니, 서킷에서도 재밌을까? 똑같이? 약간, 아니, 나 무서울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더 재밌을 수 있죠.
과연 했던 것대로 그대로 되는지 빨리 가보자, 영암으로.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우후!
원엠도 있어요? 아세트.
아, 자, 이렇게 레이싱 하는 사람들은 게임을 하나봐.
네, 게임을 안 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예.
항상, 예, 거의 다가 한다고.
거의 다 해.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 시작해볼까요?
네네.
네. 일단 피트로 가서 우리가 시뮬레이션으로 충분히 체험을 해보고 이게 실제랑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직접 경험해보러 영암 서킷에 왔습니다.
네.
오늘 준비 좀 잘 됐어요?
네, 뭐 아까 시뮬레이션 하고 바로 왔기 때문에 이 감각이 아직 손에 남아있죠.
손에 남아있어요.
네, 그대로.
<laughs> 근데 듣자 하니 게임과 실제 100% 똑같은 상황을 위해서 차에 어떤 변화를 줬다는데?
그렇죠. 이제 변화를 준 첫 번째는 트렁크에 원래 리어 윙이 달려 있었어요.
<laughs>
이게 리어 윙은 이제 고속 코너를 돌아갈 때 뒤에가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달려놨던 건데, 이제 시뮬레이션은 그게 없다 보니까 실제에도 그걸 뗐습니다. 그래서 정말 완벽한 상태에서 시뮬레이션과 실제를 비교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름의 노력을 하고 왔어요.
재밌겠다. 아, 지금 이 영암 서킷이 왼편에 있고요. 여기는 별도의 길이에요. 이 길 이름이 뭐라고요?
서비스 로드라고 하는 거예요. 서비스 로드.
아, 서비스 로드?
네.
서비스 로드는 뭐예요?
이제 뭐 앰뷸런스라던가 뭐 레카라던가 그런 차들이 경기 중에 서킷을 들어가면서 계속 뭐 볼 수는 없잖아요.
아, 앰뷸런스. 네.
그러니까 빨리 갈 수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아,
서비스 로드.
서비스 로드.
네.
촬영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려고요. 여기가 1번이잖아.
아, 1번, 1번.
1번,
2번.
2번, 3번. 와, 서킷이 달릴 땐 잘 몰랐는데 가까이 와보니까 안전장치가 진짜 많이 되어 있어요. 이런 타이어라든지. 와.
자, 시뮬레이션에서 BMW E92 M3 차량으로 저희가 운전을 해봤는데요. 정말 실제와 시뮬과 거의 흡사할 정도의 차량을 섭외했습니다.
일단 엔진을 한번 네, 본넷을 열어가지고
네. 본넷 좀 많이 더럽네요. 세차 안 하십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차 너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실제로는 8200rpm을 사용하는데 시뮬레이션에서는 RPM은 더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9000rpm 넘게 좀 사용하는 것 같은데 엔진음이나 이런 것도 시뮬레이션에서 되게 비슷하게 잘 구현되어 있어요. 아까 했던 시뮬레이션에서는 멋있게 막 파워 슬라이드 내고 그랬잖아요.
네.
그거를 실제로 해본 적이 있으세요?
뭐 이렇게 시뮬레이션처럼 의도적으로 오버를 가지고 노는 그런 거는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과연 시뮬레이션에 제가 했던 거와 비슷하게 실제로 잘 가지고 놀 수 있을지 제 자신과 여러 가지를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시뮬레이션에서 이제 파워 슬라이드를 하는 게 사실 좀 어려웠어요. 근데 실제는 그거보다 더 어려운지 아니면 쉬운지 직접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시작됩니까?
자, 마지막 코너 돌고.
오, 오케이.
자, 여러분, M3 뒷좌석에 타서 understeer, oversteer 한번 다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게임과 실제가 얼마나 비슷할 것인지.
자, 지금 course in 했습니다. Course in. 이제 첫 바퀴는 웜업 주행을 하고요. 타이어 열을 올리고 그 다음 바퀴 때 정말 실제로 시뮬레이션에서 했던 파워 슬라이드를 과연 실제에서도 구현해낼 수 있을지. 사실 서킷에서 400마력을 컨트롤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정말 쉽지만은 않는 일인데요. 시뮬레이션으로 충분히 연습을 했기 때문에 가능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들어가나요?
네.
와우, 이야.
자, 시뮬과 똑같다! 시뮬과 똑같다!
바로 이거죠.
<laughs> 오, 잘한다.
자, 1번 코너 향해 들어가겠습니다. 잠깐 뒤에 차 보내주고. 자, 1번 코너 파워 슬라이드 김병찬 보여줘!
와우, 야.
Wow, wow! Holy 야, 이 X하네!
와, 잘한다.
Very good, good, good!
<laughs> 와, 진짜 잘한다.
아주, 아주 편안하게 잘 날아갑니다.
야,
시뮬레이션과 똑같이 연습한 게 그대로 나타나고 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시뮬레이션과 실제가 비슷하나요?
비슷한 것 같아요, 굉장히.
와, 시뮬레이션에서 했던 카운터 스티어링을 하는 그 동작들이 똑같이 나타났어요.
서킷에서 보통 많은 사람들이 다 주행장치 끄고 타나?
많은 사람들이 주행장치를 끄는 게 로망입니다.
응. 아,
사실 많은 사람들이 끄지 못해요. 끄면은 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해야 돼요.
그지. 사고의 두려움이 있지. 아,
이게 N 버튼, 이제 설정 버튼인데 보면은 DSC랑 다 꺼져 있죠.
네.
이런 것도 그냥.
보시면 DSC가 꺼져 있습니다.
네.
전자장비 개입이 전혀 없어요.
주행장치가 다 꺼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차는 그 292 M3이고요. 그 8기통의 엔진을 가지고 있고 출력은 420마력입니다. 최대 RPM은 8200 RPM을 사용하고요. 그 상당히 고회전 엔진이에요. 그래서 엔진이 돌아가는 소리가 RPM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남자의 마음을 뭔가 자극시킵니다.
자, 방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워 슬라이드를 해봤는데요. 이제 파워 슬라이드 말고 우리가 쉽게 경험할 수 있는 understeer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Understeer는 보통 과도한 진입으로 인한 차량이 밖으로 나가는 현상인데요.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바로 understeer가 납니다. 자, 그죠?
근데 이게 쉽지가 않지?
자, 7번 코너에서 understeer를 보내겠습니다. 욕심 부리세요, 김병찬. 욕심! 이렇게 차가 밖으로 나갑니다. 핸들이 말려있고 차가 밖으로 나가요. 이게 understeer입니다.
아, 꺾어도 안 돌아가네 진짜.
그렇죠. 자, 시뮬레이션과 실제가 좀 다른 점은요, 이 중력이 안 느껴져요. 시뮬레이션은 중력이 안 느껴지는데 실제는 중력이 엄청 느껴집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할 때는 이 실제에서 느껴졌던 중력을 대입시키면은 시뮬레이션을 할 때도 중력이 느껴지는 그런 기이한 현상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확실히 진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되게 근데 멀미를 안 왔습니다. 멀미를. 멀미 때문에 돌아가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시뮬레이션에 느껴지지 않았던 중력 때문에 이 멀미가 부작용이네요. 여러분들 그냥 시뮬레이션만 하십시오. 멀미도 안 얻을 수 있고 힘듭니다. 그러니까 understeer는 우리가 속도를 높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밖으로 밀려나는 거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해결돼요.
해결돼.
근데 oversteer라는 거는 차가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오는 현상인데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전자장비가 도와줘서 아, 살았다 이거거나 아니면 전자힘을 끈 상태는 내가 컨트롤을 해야 돼요. 내가 뒤에가 이렇게 흐른 만큼 반대로 스티어링을 해줘야 이게 스핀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되게 두려워요. 그래서 특히나 후륜을 타시는 분들은 시뮬레이션을 꼭 하셔야 돼요.
오, 잘한다. 아, 아까 게임할 때만 해도, 아, 게임이 아니죠? 시뮬레이션 할 때만 해도 이게 진짜 서킷에서 될까 싶었는데 되네요, 진짜.
그러니까 시뮬레이션과 실제가 얼마나 밀접한 연관이 있는지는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충분히 전달됐을 것 같고요.
그렇죠.
아까 시뮬레이션에서 저희가 comfort soft 타이어로 적용했는데요. 혹시나 시뮬레이션과 실제가 이 E92 M3 차량으로 비슷하게 해보실 분들은 그란투리스모의 comfort soft square 세팅으로 하시면은 네 바퀴 동일한 comfort soft로 하시면 understeer를 경험하실 수 있고요. 악셀을 밟으시면 oversteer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아, 맞아. 우리 다 아까
그래서 네.
그렇죠. 이거 완벽히 실제 이 M3하고 똑같은 그런 거죠.
경험해봤잖아요.
진입 언더, 탈출 오버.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분명히 시뮬레이션의 한계점이라는 건 존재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중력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과 그리고 뭐 코스가 정말 똑같지 않는다는 점이 한계점으로 남았지만 어쨌든 시뮬레이션에서 oversteer를 잡는 그 동작이 실제랑 똑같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시뮬레이션을 해야 하는 정당성이 확보된 것 같습니다.
아, 나도 시뮬레이션 시간 날 때마다 좀 연습하면서 실력을 더 쌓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더 많이 시뮬레이션이 있으면은 연습 더 많이 해서 서킷에서 사고 없이 더 즐겁게 탈 수 있게 많이 많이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이어 많이 닳았다. <laughs> 내가
와, 차를 아주 여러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뒤가 흐르는 차가 별로 없어요.
GT3는 진짜 한순간에 확 날아가던데?
네, 그래서 이게 반응이 빠르지 않으면 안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M3는 세워라 내워라, 날아가면 따라가고 슬리면 슬리고. 근데 이게 쉽진 않은데 그냥 기분이 그래요. 세워라 내워라.
GT3에 비하면.